어, 다시 제이의 트라제가 나온다라면 상당히 좀 판매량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트라제xg의 경우 이천칠 년도까지가 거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만 사천 킬로미터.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칠 년식 트라제xg 골드 구 인승 오토입니다. 이 트라제xg의 경우 이천칠 년도까지가 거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천칠 년에 단종이 이루어졌고요. 현재 이 차량은 이천칠 년, 어, 속히 끝물이라 그러는데 이천칠 년 마지막 끝물 차량으로 주행거리는 십만 사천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고요. 사고는, 어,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음, 엔진 상태를 비롯해서, 어, 엔진 미션 컨디션 모두가, 어, 상당히, 어, 좋은 수준을 잘 보여주고 있는 이런 차량입니다. 이 트라제의 경우는, 어, 컬럼식, 컬럼식으로, 어, 시프트 레버가 작동이 됩니다. 이 트라제의 경우는, 어, 상당히 이게 실용성이, 어, 어마어마한 차량인데요. 지금은 단종이 되었지만, 음, 트라제가 만약에, 어, 다시 옵션이라든지, 어, 이런 엔진 출력 이런 것들을 개선을 해서, 어, 다시 제이의 트라제가 나온다라면 상당히 좀 판매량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현재 이 차량은 기아 카니발하고, 어, 그 당시 경쟁을 했던 차량인데, 음, 카니발의 크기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는, 어, 이 트라제만한 차는 거의 없다고 보고요. 어, 저도 몇 년 전에, 어, 이렇게 홍보 겸 뭐 이런 유리 같은 곳에 스티커를 붙여서, 어, 홍보용, 그 다음 출퇴근용으로 이렇게 썼던 적이 있었습니다. 상당히 이렇게 만족하면서, 어, 잘 사용했었던 이런 게 기억이 나는데, 어, 무엇보다 이런 수납 공간, 어, 이런 어마어마한 수납 공간과 이 앞좌석에서 바라봤을 때, 어, 이 공간 활용도 상당히 애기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 집에서는, 어, 물론 카니발도 좋지만 조금 더 보급형, 약간 저가의 가격으로 트라제를 다시 출시를 해준다라면 상당히 잘 팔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 트라제 같은 경우는 산타페나 소렌토 차량들과는 어, 조금 포지션이 다릅니다. 미니밴 감각을 느낄 수 있는 차량으로 카니발하고 비교를 해야 되지, 이런 에스유브이 등은 소렌토, 산타페 등과는 어, 조금 다른 이런 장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트라제의 경우는 산타페의, 산타페와 엔진 미션을 같이 공유를 합니다. 어, 동일한 엔진 미션이 적용이 되고요. 음, 이 차량 역시도 어, 어제 소개해드린 산타페와 마찬가지로 브이지티로 업그레이드된 어, 엔진이고요. 산타페와 트라제, 어, 그 다음 투싼과 스포티지, 이 모두가 엔진을 어, 같이 공유를 하기 때문에 음, 뭐 단종이 되었지만 어, 부품은 많이 있습니다. 부품 같은 거는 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제 산타페도 마찬가지고 어, 지금 이 트라제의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어, 상당히 어, 깔끔하게 연식 대비 상당히 이 정도면 깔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이런 어, 좋은 상품입니다. 음, 가격적인 면에서도 음, 사실 어, 사백만 원대로 뭐 이렇게 이 정도 연식에 또 주행거리 또한 이렇게 메리트 있고, 물론 주행거리가 아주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주행거리가 많으, 많으면서 관리가 잘 된 차량이 있는 반면 주행거리가 또 적어도 관리가 안 된 차들은 또 차가 나쁜 차량들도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가 짧지만, 짧지만, 어, 꼼꼼하신 우리 전 차주분, 어, 성격으로, 음, 상당히 관리 상태는 아주 최상입니다. 요즘 들어서 이 삼사백만 원대 차량, 이 컨디션 좋은 차량들이, 어, 저희 카카오에 좀 많이 입고가 됐었죠. 물론 팔리기도 많이 팔렸습니다. 어, 어제 같은 경우는 이천칠 년식 투싼, 어, 칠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 제가 영상에도 올려드렸던 차량인데 그 차량도 어제 판매가 이루어졌고, 그 다음 사백만 원대 제가 올려드렸던 액티언 사륜구동 그 차량의 경우도 저 오늘 저 강원도로, 음, 탁송이 갈 예정입니다. 어, 이 트라제 경우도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아, 어, 판매가 이루어질 것 같고요.
이 편안한 운전과 어, 아주 많은 수납 공간, 그리고 음, 넉넉하게 이렇게 인원을 태울 수 있는 어, 충분한 공간 활용성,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음, 상당히 뭐 여러 면에서 팔방미인이라 불리는 이런 차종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전에 트라제를 탔을 때 어, 상당히, 만, 상당히 만족을 해서 그런지 이 트라제에 대한 이 좋은 기억은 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음, 오히려 카니발보다 어, 제가 보기에는 이런 가격이나 어떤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트라제도 어, 이 가성비 면에서 어, 확실히 우위에 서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역시 날씨가 어, 무척 덥습니다. 어, 상당히 지금 몇 도인지 한번 볼까요? 이십구 도를 가리키고 있는데 아침에 울산에는 비가 내렸습니다. 비가 내리다가 어, 거의 자정 무렵에 비가 그치더니 이렇게 지금은 해가 쨍쨍한 날씨가 되었습니다. 어, 지금 이제 또 캠핑 시즌이 왔죠. 캠핑하는 어, 이런 용도로도 트라제는 상당히 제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신 이 트라제xg, 음, 어떤 구성적인 면에서도 전혀 아쉬움이 없고, 어, 가격적인 메리트라, 메리트라든지, 음, 이 주행거리에 따른 이점, 어, 그리고 넓은 실내 공간을 바탕으로, 어, 장점이 너무도 많은 차량입니다. 음, 어느 분께, 어, 갈지 모르겠지만 좋은 곳으로, 좋은 분한테 이렇게, 어, 시집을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 트라제 시집 보낼 준비, 어, 전부 완료한 상태입니다. 음, 저 타지방 계신, 어, 우리 그 고객님들께서 탁송을 요즘, 어, 많이 의뢰를 하십니다. 탁송으로 많이 또 보내드리고 있고, 또 받아보신 차주분들도 상당히, 어, 만족해 하시고, 또 전화 또한 많이 오십니다. 어, 지금 이 트라제도 어, 좋은 분께 시집가서 오래오래 어, 잘 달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시승 여기서 마치고요. 또 차모아는 다음, 다음 차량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